이 세상에는 어디나 문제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문제가 있습니다. 어느 나라나 문제가 있습니다. 먼지가 어디나 있는 것처럼 <laughs> 문제도 없는 것이 없습니다. 뭐 어디 나라 가면, 이민 가면 좋지 않을까요? 물어보는 사람도 있는데, 문제는 어느 나라나 어느 곳이나 다 문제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 가운데 문제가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죠? 어, 밖에서 볼 때는 저 집에는 문제가 없을 거야. 아, 참 저 집은 얼마나 그렇게 보여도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 좋은 사람은 문제가 없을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도 보면 문제가 얼마나 많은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면서도 자식 하나 없고 그 광야길을 헤매고 있고, 모세에게는 홍해가 있는 것이고 다윗에게는 사울이 있는 것이고 한나에게는 자식도 없고 브닌나가 그를 몹살게 굴고 있고, 이런 어려움들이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이 문제를 우리가 자꾸 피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문제를 피하려고 한다고 문제가 없어지느냐? 어떤 사람 문제에서 도망가려고 애쓰는 분들, 그런다고 문제가 없어지지는 절대로 않습니다. 그죠? 더 심각한 문제는 문제를 문제로 파악하지 못하는 학생들도 그렇지요. 그죠? 문제를 시험지를 받았는데 이게 뭔 문제, 뭘 지금 질문하는지를 모르는 학생들은 상당히 그 참 어렵지요. 그죠? 오늘 많은 경우도 우리가 이 문제를 잘 파악하지 못하는, <laughs> 우리 집에는 우리 집구석에 다 문제야. 우리 나라가 문제야. 정치권들 봐. 자기 꼬라지는, 아유, 자기, 자기 모습은, 자기, 자기 모습은 생각 안 하고 늘 다른 사람들, 우리 애들이 왜 저런지, 아, 우리 마누라가 부인이야. 아, 우리 남편이 어, 늘 그렇게 생각하는, 그러면 인생에 문제 못 푸는 거죠. 얼마 전에도 우리가 수능고사를 우리 자녀들이 다 보았습니다마는, 여러분 시험지가 여러 장이고 시험지 문항들이 길고 그죠? 많습니다. 그러나 답안지는 한 장이에요. 자, 한 장, 몇 시간마다 한 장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고 있고, 문제는 많지만 문제지는 여러 장일지 모르지만 답은 간단합니다. 답은, 답은 간단하게 쓰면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 인사 함께 나누겠습니다. 문, 문제지는, 문제는 많아도 답은 간단하다. 시작. 문제는 많아도 <laughs> 답은 간단하다. 어, 사실 그래요. 문제는 많은 것 같은데 어, 막상 보면 사실은 이 답은 간단한 곳에 있는, 오늘 새벽에 나온 여러분에게도 여러 가지 참 문제들, 어, 야고보서 일 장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 가지 시련을 만나고 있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문제는 한두 가지가 아니야. 여러 가지로 많은 어려움도 있지만 우리 성도들은 문제를 치, 여러분들 문제는 아무나 시험을 보는 거 아니잖아, 그죠? 아무나 시험 보는 거 아닙니다. 아무나 문제를 대하는 거 아닙니다. 목사 고시 <laughs> 치고 싶다고 치는 게 아니에요. 어렵다고 안, 그거는 기본적인 자격이 돼야 되는 거야. 일반 대학 사 년을 마치고 신학대학원 삼 년을 마치고 그 다음 일반 교회에서 다 일 년 공부하면서 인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회가 주어지는 거지 아무나 뭐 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눈을 떠서 보면 내게 시험이 있다, 내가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그냥 문제로만 보지 말고, 아, 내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가 보다. 그리고 문제를 볼 때 우리는 항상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중풍병자 참 힘들잖아요. 자기 몸으로, 자기 힘으로 움직이기도 어려운. 저희, 저는 조금 중풍병을 조금 아는데 저희 모친께서 병으로 좀 오랫동안 이렇게 거동을 잘 못하시고 많이 불편하시죠. 그래서 조금 알아요. 참 이 병이 얼마나 힘들고 뇌의 신경 조직의 장애로 근육이 마비되어 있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런 사람들은 마음으로 내가 예수님 만나고 교회 가고 싶다고 해도 갈 수가 없는, 자기 힘으로 갈 수가 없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이, 교회 가는 것보다 더 쉬운 일이 어딨어. 교회 문이 항상 열려 있고 누구나 다 교회는 올 수가 있는 것이고, 뭐 그렇게 우리는 쉽게 생각하지만 막상 교회 나오고 싶어도 나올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나 예수 믿고 싶지만 갈 수가 없는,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 삭개오 같은 사람은 신체적인 장애를 가지고 사회에서 소외받게 되고 예수님께 가고 싶지만 그는 키가 작아서 주님께 접근할 수가 없는, 니고데모 같은 사람은 그는 고급 공무원이었지만 또 자기가 예수님 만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뭐라고 할지 모르. 그 당시 유대주의 사회 가운데 어렵잖아요. 사마리아 여인도 그가 예수님 만나기가 어려운, 다 세상에서 버림받고 다 모든 사람들이 다 욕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예수님께 나갈 수가 있겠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이분도 예수님께 나갈 수가 없는 그런 환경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겁니다. 전도하는. 그리고 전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준비한 영혼들을 다 예비해 두세요. <laughs> 전도는 우리가 설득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다행히 그에게 좋은 믿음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믿음의 친구들이 이, 이 중풍병 환자를 데려온다는 게 참 힘드니까, 그래서 혼자 어떻게 업고 갈 수도 없으니까 말이죠. 어떻게 친구들한테 연락을 하고 핸드폰 쳐보니까 이렇게 생각한대. 예수님 만나면 좋겠다. 그럼 빨리 모여라. 그래서 모여가지고 함께 들 것도 준비하고, 그죠? 그렇게 함께 네 사람이 양쪽에서 앞뒤에서 메고 막 뛰어갔는데도 벌써 불구하고 가보니까 이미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려고, 예수님 말씀 들으려고, 예수님 고침 받으려고 그냥 문에도 들어갈 수가 없는, 용신할 수 없었더라. 옛날 번역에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들어갈 수 없는, 그냥 길가에까지 그냥 들어차 있는 이런 어려운 위기를 보게 됩니다. 어, 저를 보세요. 그래서 우리도 이 한 위기를 넘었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거든요. 보면 여러분이 인생 사는 동안에 우리에게도 많은 문제, 아, 오늘 이번 주 요 문제 한 고비 넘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 고비 넘으니까 또 다른 고비가 있죠. 그죠? 아니, 교회 성전 건축하면 끝이다. 그게 아니에요. 건축하면 또 다른 어려움이 있고, 그죠? 교회가 부흥해도 어려움은 있는 것이고, 그죠? 모든 일에 이런 단계에 이런 장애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은 무엇이냐면, 우리 성도도 이런 어려운 위기 가운데 너무 놀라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다 같이 포기하지 맙시다. 포기는 언제만 해요? 김장할 때 포기해야지. 이번 다음 주 우리 교회 김장하는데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고 함께 그때만 포기 얘기해. 한 포기, 두 포기 얘기하고 그 외에는 포기라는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참 이 사람들은 대단해요. 그죠? 보통 사람 같으면 아, 길이 막히고 우리가 애 안 쓴 거 아니잖아. 우리가 뭐 전도 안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가보니 안 간다고 그러잖아. 아니, 간다고 그러지만 가다 보니까 길이 막혀서 못 가게 되잖아. 뭐 내일, 내일 다음 기회 오지 않겠어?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봐. 뭐 쉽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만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주님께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비상수단을 쓰게 된 것입니다. 아, 그래? 사람들이 많아서 못 가? 그러면 지붕이라도 뜯어서 들어가야지. 물론 요즘처럼 콘크리트 지붕은 아니지만 이 지푸라기로 이렇게 덮고 하는 것이지만 여러분들이 그 당시에 이 집, 지붕을 뚫고 어, 그렇게 사람을 내린다고 하는 것이 여러분 가능한 일이에요? 아, 그렇게 하다가 만약에 위에서 지붕에 사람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고 말이죠. 뭐 지붕에 이렇게 하다 보면 지푸라기도 막 밑에 떨어질 것이고, 그죠? 제가 지금 설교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막 환자분을 막 업고서 막 뛰어들어오면 목사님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뒤에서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요? 이거 참 막 막을 것이고 말이죠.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한 가지 목표밖에 없어요. 예수님 만나야 된다. 예수님 만나면 우리 친구 살아날 수가 있다. 우리 자녀 예수님 만나면 구원 받을 수가 있다. 이 한 가지 믿음을 가지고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지붕을 뚫고서라도 어떤 장애를 딛고서라도 그는 달려가는, 나중에 주인이 무단 주거 침입죄로 고소하고 지붕 손해배상 뭐 해달라고 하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한 생명이 살아나는 게 문제지. 한 생명이 살아나는 게 문제인데 저들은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모셔가는, 왜? 우리 주님이면 나을 수가 있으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모든 삶 가운데도 우리 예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를 인도하는. 자, 우리 한번 오 절의 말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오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봅니다. 오 절 중요한 말씀이에요. 오 절 다 같이요. 시작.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다 같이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잘 보시면요, 예수께서 그들의 복수지요. 여기에 그 환자의 믿음이 포함되는지 아닌지는 정확히는 알 수가 없어요. 하여튼 거기에 함께 온 모든 사람들, 어쩌면 이 중풍병 환자는 안 간다고 했을지도 몰라요. 가서 무슨 소용이 있느냐? <laughs> 예수님 만난다고 무슨 되냐? 나 귀찮아, 나 안 가. 난 이렇게 살다가 죽을래. 뭐 그랬을지도 모르죠. 그죠? 그러나 그 네 친구는 마음을 합해서 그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예수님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은 그 환자의 불신앙을 보지 않으시고 도리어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주님은 그래서 먼저 영적인 병을 치유해 주시고, 두 번째로 주님은 그에게 뭐라고 합니까? 일어나 상을 들고 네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는 육체적인 병도 고쳐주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들, 저 여러분도 우리가 사는 동안에 수많은 문제들, 수많은 어려운 위기들을 여러분이 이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학생들은 뭐 대입 수능고사 그러지만 수능고사가 문제가 아니거든요. 더 많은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가 늘 직면하게 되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은 늘 강하게 늘 준비하고, 아, 문제는 올 수가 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 가면 고침받을 수가 있다. 주님 앞에 나가면 살아날 수가 있다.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인도하고 나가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가 하는 한 가지 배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중풍병자를 끌어안고 울고 있거나, 아니면 그 어떻게 하면 고쳐야, 야, 그렇게 하고 고쳐야지 그러고 어, 한다면 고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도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문제들, 우리 자녀들의 일들, 여러 가지 일들, 여러분이 자꾸 문제 풀려고 여러분이 애쓰고 그것을 내 힘으로 뭔가 하려고 하면, 아, 우리 남편 한번 뜯어 고치려고 매일 만날 때마다 잔소리하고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여러분이 몸이 아픈 사람 집에서 도르크 면도기 가지고 수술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에요. 지난번에 주일 저녁에 와서 얘기했던 그 노집사님, 무슨 노집사님인가요? 그분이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냐면은 얼른 교회에 데려오는 것입니다. 주님께 데려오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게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주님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 주님 만나면. 그래서 우리 자녀들, 여러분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 아이들 꼭 할 일이 뭐냐? 너 교회 가자. 하여튼 교회 가도록 여러분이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주님 앞에 교회에 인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요즘 어느 신문에서는 보면 그 자녀들 문제를 얘기하면서 모든 몇 번 연재하는데 보면 전부 다 문제를 자녀 문제 얘기하는데 실제로 자녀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부모님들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것도 공부 좀 한 사람들, 좀 있다고 하는 사람들의 문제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대구에서도 막 애가 학교 안 가겠다 막 그러는 애 위해서 그냥 뭐 강남으로 이사를 해 오고 막 그래서 학교에 보내고 막 학원 그냥 학교 안 가겠다 그러니까 너 이 새끼 학교 안 가면 너 죽어. 학기 말 고사가 내일인데 애가 공부도 안 하고 막 그러니까 그 학교 가는 게 두렵잖아요, 그죠? 또 시험도 봐야 되고 하니까 안 갈래요. 우리가 너 때문에 여기 이사 오고, 어? 너 학교 안 가면 너 죽어, 너. 그날 저녁에 죽음으로 왔어요, 정말로. 그래서 여러분 이런 모든 문제에 대해서 잘 여러분 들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함께 꼭 기억하실 문제예요. 내가 아무리 부모지만 자녀를 어떻게 합니까? 그죠? 여러분 회사 문제도 마찬가지고 인간관계 모든 어려운 일들도 이제 우리 하나님의 성도들, 우리 명성의 가족들은 항상 모든 일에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할 일이 뭐예요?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어떻게 해야 돼요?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여라. 그죠? 내일 일을 염려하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다 같이요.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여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할렐루야. 이제 우리 내일이면 행복축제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모두 함께 전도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우리 날인데요. 여러분 같이 함께 힘을 모아서 이 마지막, 마지막 이 운동선수도 마지막 스퍼트가 중요하대요. <laughs> 마지막 힘을 모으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전도 문제뿐 아니라 모든 일에 다 그렇습니다. 마지막이 중요한, 마무리를 여러분이 잘하고, 물론 안 가 그럴 거예요. 뭐하러 가냐고 그렇게 얘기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은 그를 주님 앞으로 들것에 실어서라도 아주 밥 사줘서라도 주님 앞에 인도해 나가는, 주님께 나오면 누가 주님이 만져주시게 되고 주님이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주제를 벌써 여섯 번째 우리가 쭉 해마다 해보면 많은 분들이 우리가 전도하면서 은혜 받고, 또 행복주 당일날도 우리 많은 식구들이 오고, 또 그때 한번 왔다가 그 다음 주를 안 오지만 또 계속 몇 주에 걸치면서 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우리 교회 오셨어요? 그러니까 아, 지난번에 노사연 그 집회 때 왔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여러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는 모든 수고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떤 문제가 있어도 우리 믿음의 사람은 포기하지 말고, 또 믿음의 사람은 생각만 하지 않습니다. 행동을 하게 되는, 그래서 들것에 실어서라도 주님께 인도하고 나가는, 이제 우리가 앞으로 목표 삼는 것은 우리 민족의 복음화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여러분 그 방법이 뭐냐? 두 가지예요. 전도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많은 행사들을 하는 것 같아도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두 가지로 요약해요. 우리는 기도해야죠. 특별 기도회하고 은혜 받고, 특별 새벽 집회하고, 새벽 기도 강조하고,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비가 오는데 이렇게 많이 아이들과 함께 오시고, 우리는 그거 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전도하고. 우리가 성도의 사명이 뭔데요? 오늘날 주변에 보면 새벽 기도도 안 간대. 기도도 안 해. 전도 같은 거는 입에도 내지도 못하는 이런 일들이 많이 있고, 저희 교회는 이렇게 그냥 늘 특별한 거 하는 거 아닙니다. 기본을 하는 거예요. 기본을 하는, 늘 기본을 잘 감당하고, 이것이 우리 명성의 전통인데 여러분이 늘 힘쓰고, 제가 엎드려 기도하고 여러분 일어서 전도하자. 아니, 이렇게 하겠어요. 제가 엎드려 그러면 기도하고 일어서 전도하자. 제가 엎드려, 아, 다시 한번 크게 하자. 오른손 엎드려, 일어서서 할렐루야. 오늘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오늘 아침에 여러분의 어떤 문제도 우리 주님이 다 만져주시고, 하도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돼요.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주님이 고치지 못할 병, 저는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 주님께로 인도하는 우리 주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저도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처럼 절대로 낙심하고 포기하는 일이 없이 주님 앞으로 인도하고 주님께 나가고 우리 많은 문제들을 예수 이름으로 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의 삶, 가정, 사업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어나시겠습니다. 함께.